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아모스 1장 6절에서 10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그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규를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블레셋에 남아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두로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아모스는 이제 가사의 죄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가사는 블레셋의 5개의 주요 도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가사와 아스돗, 아스글론, 에그론에 대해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5 주요 도성에는 가드가 포함되어 있는데 가드는 이미 주전 815년 다메섹의 하사엘과 주전 760년 유다의 웃시야에 의해 함락되어 폐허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에서 빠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모스가 가사에 대해 예언하는 것은 블레셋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에 나온 블레셋의 죄악은 그들의 이스라엘과 전쟁을 통해 사로잡은 사람들을 에돔에 팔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포로로 잡은 사람들을 다시 노예로 파는 일은 매우 끔찍한 일입니다. 일반적으로 전쟁 포로들은 인격적 대우를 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다시 노예로 헐값에 팔아버리기 때문에 그들이 받는 대우는 너무나 끔찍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사람을 이와 같이 대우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죄에 대해 하나님은 그들의 주요 도성들을 하나씩 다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첫째, 가사성에 불을 보내 그 궁궐들을 다 사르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러한 일은 적군에게 공격을 당해 도성이 불타는 비참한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스돗의 주민들을 끊어버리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스글론에서 규를 잡은 자를 끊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규를 잡은 자는 왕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아스글론의 왕을 제하여 버릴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에그론을 치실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블레셋의 남은 자가 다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블레셋의 끔찍한 악행을 차마 보지 못하시고 분명하게 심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의 죄에 대해 이와 같이 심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자신을 돌아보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변 국가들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죄를 생각해 보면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만한 죄가 없는지 스스로 돌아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과 율법을 생각하면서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가 있는지 깨닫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들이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두로의 죄에 대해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두로는 이스라엘의 북쪽 페니키아의 수도입니다. 두로는 매우 강한 나라이고 해양 강국입니다. 그런데 이 두로가 이스라엘과 맺은 형제의 약조를 깨고 이스라엘을 침공하여 사람들을 끌고 가 에돔에 팔았던 것입니다. 두로와 이스라엘이 맺은 형제의 약조는 아마도 솔로몬이 두로의 왕 히람과 맺은 약조이거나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을 통해 맺은 약조일 것입니다. 열왕기상 5장 12절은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열왕기상 16장 29절에서 31절에는 아합 왕이 시돈 사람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하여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는 일들이 나옵니다. 시돈은 두로의 성이기 때문에 이스라엘과 두로가 결혼을 통해 하나로 연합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두로가 이러한 관계를 모두 끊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붙잡아다가 에돔의 포로로 팔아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두로의 죄로 인해 두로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두로에 불을 보내 궁궐들을 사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로는 강력한 나라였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주전 332년에 알렉산더 대왕이 두로를 7개월간 포위하여 함락시켰습니다. 그리고 전쟁 중에 6,000명이 죽었고 2,000명이 처형당했으며 3만 명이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포로로 끌어가서 에돔에 팔았던 그들이 똑같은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1장 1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교회 안에서 부자와 가난한 자를 차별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이어지는 말씀에서 가난한 자를 업신여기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 3서 1장 10절과 11절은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오드레베와 같은 사람은 교회 안에서 자기를 높이고 자기와 뜻을 같이 하지 않는 사람들을 비방하고 또한 교회 안에서 내쫓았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 악한 말을 퍼뜨리고 괴롭히는 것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악입니다. 사도 요한은 그런 사람은 악을 행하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배웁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생활할 때 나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악평하며 비방하는 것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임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다른 사람에 대해 좋은 마음을 가지며 서로 돕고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부터 26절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인격을 무시하거나 약점을 놀리는 죄를 범하지는 않았나요? 내 욕심과 이익을 추구하다 보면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약점을 놀릴 수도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그러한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서로 사랑하게 됩니다. 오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을 인정하고 성령을 따라 서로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